요로결석은 어떤 증상을 봐야 되죠?
대표적으로 이제 옆구리 통증. 그래서 결석으로 오시는 분들은 이렇게 옆구리를 잡고만 오셔도 알 수가 있어요. 바로 여기가 이제 신장이 있거든요. 그래서 결석이 있을 때는 요 근처가 보통 아픈 게 제일 큰 증상이고, 그리고 약간의 밑에 아랫배 같은 데도 아플 수가 있어요.
밑에 결석 여기
밑에 결석? 그게 아니고 보통 우리가 이제 요로결석이라고 하면은 요로결석이 신장에서 만들어져요. 신장 아시죠? 콩팥. 거기서 돌이 생겨서 내려오는데 그 내려오는 거를 이제 요관이라고 하는데, 그 내려오는 길에 돌이 막혔을 때 이제 매우 아프거든요. 그때 이제 요로결석 이제 통증이 생기죠. 3대 통증 중에 하나라고 할 정도로 굉장히 아프다고 알려져 있어요.
1대2
1대, 2대 또 제가 까먹었어요. <laughs> 출산의 고통, 네, 산통. 그러니까 산통에 맞먹는다, 이런 통증이라고 보시면은 거의 맞습니다. 실제로 어떤 그 임산부 분이 출산도 하고 결석도 걸려 보신 적이 있는데 결석이 훨씬 아프다고.
이게 갑자기 아프나요?
꼭 소변 보다가 아니고 그냥 가만히 그 돌이, 그러니까 이제 요관이라고 아까 그 길에 이제 돌이 딱 막혀버리면은 우리 몸이 그거를 딱 잡아버려요. 그러니까 꽉 막히는 거죠, 한마디로. 그때 엄청나게 아픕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소변이 내려가야 되는데 안 내려가니까 아플 거 아니에요? 그 소변길을 막는 게 돌인데, 그 결석인데, 그렇게 막히면 엄청나게 아픕니다. 웃긴 거는 그 돌이 어떻게 어떻게 좀 풀린단 말이죠. 또 하나도 안 아플 수도 있어요. 그게 결석 통증의 특징이에요.
갑자기 죽을 듯 아프다가 괜찮았다가 방심하다 또 아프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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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석 환자분들이 보통 새벽에 많이 오세요. 아프네 아프네 막 이러다가, 아 그냥 또 괜찮네 괜찮네 그냥 완전 일상생활 돌아가거든요. 근데 이제 자다가 갑자기 너무 아픈 거죠. 그냥 방심하고 있다가. 그래서 이제 자다가 도저히 안 돼서 잠에서 깰 정도로 아프고 도저히 이제 못 견뎌서 응급실에 가시는 거죠. 그 아까 말씀드린 그 요도 그 성기 쪽이 아플 수도 있어요. 좀 돌이 이렇게 밑에 있을 때는. 그러니까 다양합니다. 사실 꼭 옆구리만 아파서 그런 게 아니고 다양한 통증이 생길 수 있어요.
옆구리가 아픈데 병원 가가지고 요로결석 검사했죠 이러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보통 어디 배 어딘가가 아프거든요. 그래서 환자분들이 그냥 응급실을 가거나, 응급실을 가면 이제 검사를 할 거 아니에요? 그럼 거기서 이제 결석을 확인하거나, 아니면은 내과를 많이 가시죠. 내과를 가서 배 아픈 줄 알고 이렇게 뭐 장염이나 뭐 맹장염 뭐 이런 거인 줄 알고 갔다가 이제 내과에서 아 이거 돌이 결석인 것 같다, 그래서 다시 비뇨의학과로 오시는 경우도 많아요. 근데 이게 한 번 걸리신 분들 그 느낌을 알기 때문에 한 번 걸리셨던 분들은 바로 그냥 이거 결석인가 보다 하고 바로 비뇨기과로 오시는 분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또
치료는 크게 이제 세 가지로 나눌 수 있고, 그냥 일단은 첫 번째는 참는 거죠. 참으면 이제 돌이 알아서 내려갈 수도 있어요.
아,
작은 돌일 경우에는. 이렇게 소변이 계속 위에서 신장에서 이렇게 보내주니까 작은 돌 같은 게 밀려 내려온단 말이죠. 그렇게 작은 돌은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조금 진통제 먹고 좀 참으면은 그냥 배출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그걸 자연 배출이라 하는데, 자연 배출을 일단 기대해 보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는 돌이 좀 그거보다 크거나 너무 꽉 끼거나 통증이 너무 심하거나 이런 경우에는 주로 이제 시술이나 수술을 하게 되는데, 시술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체외 충격파 쇄석술이라고 돌을 깨는, 쾅쾅쾅 때려서 부셔주는 시술이에요. 수술은 이제 마취하고 아예 돌을 잡아서 끄집어내는 게 수술이고, 네, 그렇게 크게 세 가지로 할 수 있어요.
병원 선택할 때 가장 중요한 기준 같은 게
사실 병원 선택할 때 기준이라는 거는 뭐 없어요. 보통 그리고 결석 통증이 있을 때 엄청나게 아프기 때문에 경황이 없습니다. 일단 거의 보호자분이랑 같이 올 정도로 본인이 운전하기도 힘들고 택시 타기도 힘들 정도로 막 완전 사경을 헤맨다 그렇게 표현하시는 분도 있거든요. 진짜로 엄청나게 아픈 통증이 나와서 경황이 없어요, 한마디로. 그래서 응급실 가시기도 하고 비뇨기과 가시기도 하고 아까 뭐 내과를 가시기도 하고 이러는데, 어쨌든 그렇게 해가지고 다시 비뇨기과로 왔을 때는 요즘에는 쇄석술이라는 게 잘 돼 있어서 개인 병원에서는 쇄석술이 활발하게 하고 있어요. 빠르게 좀 치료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빨리 진단부터 치료까지 하시려면 이제 쇄석술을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고, 돌이 너무 크거나 이제 조금 수술을 해야겠다, 그리고 돌을 한 번에 제거하고 싶을 때는 수술을 고려해 보신 것도 괜찮습니다. 수술은 근데 보통 이제 대학병원이나 큰 병원에서 하시는 게 좋고요. 그렇게 많이 하고 있어요.
쇄석술 많이 한다고 나오더라고요.
네.
그거 장점 같은 거 좀
쇄석술의 장점은 일단 마취를 할 필요가 없고 진통주사 정도로만 할 수 있고요. 통증이 크게 없어요. 그러니까 외래에서도 마취 없이 그냥 할 수 있다는 게 제일 큰 장점이고, 일단 성공률이 좋습니다. 돌이 잘 깨지는 편이에요. 수술하는 것도 이제 성공률이 높은데 쇄석술도 못지않게 높습니다. 돌이 이제 파쇄가 되는 거, 그러니까 돌이 깨지는 거가 한 8, 90% 정도 깨진다고 할 정도로 그 정도면 꽤 좋은 거죠. 합병증이나 후유증이나 이런 게 거의 없고 오셔서 그냥 편하게 누워서 할 수 있다는 거, 그런 게 이제 장점인 거고, 근데 한 가지 이제 뭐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그 깨진 돌들이 있잖아요. 그 깨진 돌들이 배출이 결국 돼야 이제 끝나는 거잖아요. 근데 배출이 안 되고 다시 걸릴 수가 있어요. 그럼 그걸 이제 또 깨야 되는 거죠. 1차에 안 끝나고 2차, 3차 정도 더 할 수도 있다.
많이 있나요?
거의 없는 편인가요?
보통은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근데 이게 돌 크기나 강한 정도 이런 거에 따라서 다 다르기 때문에 사실 케이스마다 다 다른데 한 번에서 한 두세 번까지는 그냥 평균적으로 그 정도는 합니다. 그러니까 너무 안 깨지거나 너무 큰 돌 같은 경우는 뭐 한 네다섯 번 하기도 하고, 수술의 이제 장점은 그거죠. 수술은 그래도 바로 해가지고 돌을 완전히 이제 깰 수 있는 거니까.
칼을 대니까 흉터가 남지 않을까요?
근데 요즘에는 수술도 이제 요도로 해서 내시경으로 보통 해요. 칼을 대는 경우는 예전에 많았는데 요즘에는 아주 큰 돌 아니고서는 그렇게까지 하는 경우는 별로 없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쇄석술은 외래에서 그냥 편하게 할 수 있는데, 수술은 이제 뭐 입원도 해야 되고 뭐 마취도 해야 되고 수술 준비도 해야 되고, 어떻게 보면 뭐 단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장단점이 서로 있어요. 그래서 그거에 맞춰서 치료 계획을 좀 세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또 다시 또 걸리는 경우가 있나요?
많아요. 결석 환자분들은 아쉽게도 재발을 잘합니다. 그게 이제 예방이랑도 관련되는 건데, 결석의 원인은 사실 좀 그것도 많습니다. 사실
대표적인 거 하나만.
대표적인 거 수분, 물. 비뇨의학과 의사분들이 물 많이 드시라고, 방광도 그렇지만 한마디로 물을 많이 드시면 모든 게 좋습니다. <laughs> 네. 물을 많이 드시는 게 최고의 예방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 외에도 사실은 식습관이라든가 뭐 유전적인 요인, 계절적인 요인, 뭐 여러 가지 요인이 있는데, 무엇보다 이제 수분, 그러니까 한마디로 수분이 좀 탈수되는 그럴 때 이제 결석이 많이 생겨요. 그래서 여름에, 뜨거운 여름이나 이럴 때 아무래도 이제 수분이 많이 날아가고 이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럴 때 수분 섭취를 잘 해주셔야 되고, 그런 여름이나 이럴 때 사실 결석 환자가 많이 급증을 하는 경우가 많죠.
물 먹고 싶다 콜라 같은 거.
콜라, 커피 이런 거는 별로 안 좋고요. 특히 커피, 술, 콜라, 카페인 같은 것도 그렇고 일시적인 이뇨 증상을 일으켜서 소변이 갑자기 뭐 많이 나오거나 이런 역할을 할 수 있긴 한데, 그 이후에는 또 오히려 더 탈수를 일으켜요. 우리 술 마시고 나서 이렇게 막 물 더 마시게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술이나 커피 이런 거는 일시적인 효과를 낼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결석에 아주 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혹시 오렌지 주스 같은 거 마시면 좀 도움 된다는?
오렌지 주스는 잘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오렌지에 들어있는 구연산이라 그러죠. 예, 구연산이 이제 결석을 좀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가 있어요. 오렌지나 레몬 같은 그런 신맛 나는 과일을 적당히 섭취해 주시면 좀 도움이 될 수 있어요. 근데 그걸 또 너무 많이 드시면은 오히려 악영향을 줄 수도 있기 때문에 적당히 드시는 거를 추천합니다. 예.
줄넘기 같은 거, 콩콩 콩콩콩 뛰면 돌이 좀
줄넘기나 뛰는 거 일단 도움이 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돌이 걸렸을 때 조금 물리적인 효과를 기대를 하는 건데 줄넘기나 뛰는 거 좋을 수 있는데 사실 그거보다는 물을 많이 드시는 게 제일 큰 효과를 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결론은 물이 최고다.
그렇죠.